안녕하세요. 마포 함소아한의원 양은성원장입니다. 틱은 7세에서 12세 초등학생에게 10 내지 20% 나타날 만큼 해당 연령대에서 많이 보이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남아가 여아에 비해 3배 정도 많이 발생하며 증상 발현이 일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며 증상이 수개월 지속되는데도 치료를 받지 않으면 만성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틱의 증상은 반복적으로 그리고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나타납니다. 의지로 증상을 잠시 억제할 수는 있으나 결국은 증상이 표출되어야 해소가 됩니다. 단체 생활이나 사회생활 시 증상을 참을 수는 있어도 결국 집에 와서 폭발적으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스트레스, 불안, 피로, 지루함, 흥분 상태 등의 상황에서는 증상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휴식, 수면, 한 가지 행동에 몰입할 때는 증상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틱은 근육틱과 음성틱이 있으며 각각 단순형과 복합형으로 구분됩니다. 단순형 근육틱은 눈을 깜빡거리거나 얼굴을 찡그리고 고개를 흔들거나 입을 삐죽이고 어깨를 들썩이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복합형 운동틱은 눈도 깜빡이면서 코도 실룩거리고 얼굴도 찡그리는 일련의 과정이 일어납니다. 자신을 치거나 갑자기 뛰어오르고 물건을 던지기도 합니다. 단순형 음성틱은 가래 뱉는 소리 <clears throat> 혹은 <clears throat> 침 뱉는 소리 등을 냅니다. 복합형 음성틱은 사회적 상황과 전혀 관계없는 단어, 구, 절 또는 문장을 포함하고 반향어, 외설증을 말하는 것이 주요 증상입니다. 틱은 유전적 요인, 신경학적 요인, 심리적 요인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직계가족에서 만성 및 뚜렛장애 유병률은 15 내지 53%로 매우 높습니다. 신경학적으로는 도파민의 과도한 분비가 틱장애를 유발하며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는 ADHD 치료제를 복용하는 아이에서도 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불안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증상 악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뇌 기능을 오장의 기능과 연결해서 보기 때문에 증상을 보이는 경우 전체적인 건강 및 성장을 고려해서 치료합니다. 틱을 치료할 때는 체질 및 생활 환경도 함께 살펴봅니다. 예민하고 소심한 아이에게만 나타날 것 같지만 외향적이고 감정 표출이 강한 경우에도 틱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틱 치료 시 대표적인 처방으로는 억간산, 시호계지탕, 귀비온담탕이 있습니다. 이들은 뇌신경 흥분을 가라앉히는 약재와 근육의 과긴장, 경련, 통증을 완화하는 약재가 조합된 처방입니다. 틱뿐만 아니라 ADHD, 우울증, 불안장애를 동반하는 경우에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행동치료도 병행하면 도움이 됩니다. 습관 역전 훈련은 틱과 연계되지 않는 근육에 긴장을 가해 틱을 억제하는 훈련입니다. 최소 1분은 진행해야 하며 방법은 이렇습니다. 운동틱이 있는 경우 반대작용하는 근육에 긴장을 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얼굴을 찌푸린다면 하품을 해서 반대 근육을 강화합니다. 허리를 옆으로 굽힌다면 상체에 힘을 주고 정면을 응시해 자세를 반듯하게 합니다. 음성틱이 있다면 입을 다물고 배에 힘을 주며 코로 천천히 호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틱은 증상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되 보호자가 관심을 가지고 증상 발현도가 언제 높은지 관찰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더불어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적극적인 치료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함소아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